정부가 청주 오송역 일대를 국내 첫 철도 산업 관련 첨단 산업단지 최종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사업이 순조롭게 마무리되면 오송역 일대는 철도 산업의 핵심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규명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방 14곳에 국가 첨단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먼저 대통령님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
첨단산업 전체가 경제 전쟁터라고 비유하며 지역별 비교 우위 분야를 집중 육성할 수 있도록
핵심 성장 엔진이자
먼저
토지 이용 규제를 풀고 민간 투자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충북 오송은 이미 경북, 호남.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오늘 발표된 국가 첨단산업단지 조성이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충북에서는 청주 오송역 일대가 국내 유일의 철도 분야 첨단산업단지 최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국내 유일의 고속철도 분기역을 갖춘 데다 철도종합시험선로 등 기존 철도 관련 시설의 활용이 가능한 점 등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와 충청북도, 청주시는 2029년까지 5천억 원을 들여 오송역 일대 99만 3천 제곱미터 부지에 철도 클러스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철도 클러스터에는 철도 부품 특화단지와 완성차 단지, 연구개발, 인재센터 등이 들어서 철도 산업의 전 과정을 아우르는 선순환 체계가 구축될 전망입니다.
기존의 국가적 핵심 전략 산업뿐만 아니라 유명한 철도 산업도 우리 청주가 중심지로 부상할 수 있게 됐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쳐 철도 클러스터 개발 계획을 수립한 뒤 이르면 2026년 첫 삽을 뜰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